안녕하세요. 꿀멘토 장은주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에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파워포인트에서 이미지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파워포인트에서 이미지를 잘 활용한다면 정말 깔끔하고 전달력 좋은 파워포인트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이미지를 검색하는 일일 텐데요. 잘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검색하실 땐 한글로 검색하지 마시고 영어로 검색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양의 이미지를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한번 이미지를 검색해 볼게요. 제가 플라워라는 이미지를 검색했습니다. 검색하고 이미지를 한번 이미지 탭을 클릭해 주실게요. 그랬더니 와, 예쁜 꽃들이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한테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구글에서 이미지를 검색하고 난 상태에서 이쪽에 여기 도구라고 보이시나요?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실게요. 클릭했더니 아래에 이렇게 메뉴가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죠. 여기에서 우리가 유형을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유형을 클릭했을 때 제가 여기 얼굴, 사진 이런 게 있죠. 얼굴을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꽃과 함께 있는 사람 얼굴이 있는 이미지만 검색이 됩니다. 어떤가요? 훨씬 더 이미지가 수월해졌나요? 그럼 여기에서 색상을 한번 클릭해 볼까요? 색상을 클릭해서 좀 핑크색이 좋더라고요. 핑크색을 가지고 있는 꽃과 사람이 들어있는 이미지만 검색이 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나요? 굉장히 수월하게 이미지를 구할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laughs> 팁을 드리면, 검색어 옆에 띄우고 wallpaper라고 입력해 주실게요. 이렇게 바로 뜨죠? wallpaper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지금 검색된 이미지 중에서도 조금 더 훨씬 더 고화질의 이미지만을 검색해서 보여줍니다. 이미지를 검색해서 사용하실 땐 저작권을 가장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저작권을 꼭 확인하시고요. 아, 이렇게 저작권을 확인하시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라고 하시면 아예 이미지에 저작권이 없는 무료 이미지를 검색하시면 더 좋으시겠죠. 그래서 제가 무료 이미지를 구할 수 있는 사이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 사이트는 바로 픽사베이 사이트입니다. 이 픽사베이 사이트는 우리가 이 안에 있는 이미지는요, 저작권에서 모두 안심되는 무료 이미지니까 마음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사이트는요, Unsplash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Unsplash라는 사이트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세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사이트는요, 픽점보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인 사이트는 조금 더 고화질의 조금 더 작품 같은 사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 표지 같은 걸 사용하시기에 좀 적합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다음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사이트는요, cc0photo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조금 더 한국적인 이미지가 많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한국적인 스타일을 이미지를 원하신다면 여기 cc0photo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파워포인트에서 이미지를 작업하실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배경이 없는 이미지를 다운받으시는 겁니다. 제가 여기도 허니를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그랬더니 허니에 대한 이미지가 배경이 아주 깔끔하게 다 작업이 된 이미지들만 있죠. 여기 있는 걸 무료로 사용하십니다. 저는 그래서 이미지 사용할 일이 있으면 먼저 여기 pngimg.com에서 백그라운드가 작업되어 있는 사진을 먼저 검색하고 그런 다음에 없으면 다른 곳에 가서 사진을 가져와서 작업을 한답니다. 파워포인트에서 이미지를 작업하는 기능 중에 가장 첫 번째 여러분들께 소개할 기능은 배경을 제거하는 기능입니다. 제가 첫 번째 예시로는 이런 어떤 모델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런 모델 사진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에서 배경을 작업하시기가 굉장히 어렵고 힘듭니다. 이런 거를 가지고 와서 작업을 하시면 성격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제가 그 배경을 지우는 사이트를 알려드렸을 거예요. 저번 강좌에서 그 강좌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워포인트에서 작업하는 건 개체와 배경이 좀 뚜렷하게 구분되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작업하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도 사과 이미지가 있죠. 이 이미지를 한번 우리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과 이미지를 클릭하시고 서식, 배경 제거. 그러면 이렇게 핑크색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이미지 원래 사진으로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핑크색으로 보여지는 곳이 배경이 사라질 곳이고요. 원래 사진 그림이 보이는 곳이, 원래 색깔이 보이는 곳은 남길 곳입니다. 여기 사과 부분을 조금 봐야겠죠. 컨트롤 휠을 눌러서 확대해 주시고 보관 영역을 드래그, 드래그, 조금 더 끝에도 뺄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다시 변경 내용 유지를 클릭하시고요. 슬라이드를 축소하는 건 컨트롤 휠이었죠. 컨트롤 휠을 이용해서 우리가 조정해 줄게요. 자, 이렇게 했더니 사과가 어떻게 깔끔하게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배경이 사라진 채로 작업이 되셨나요? 더 연습하실 내용을 제가 좀 넣어놨으니까 연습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작업을 한 내용을 우리가 이 옆에 글씨를 써줄 땐 저번 시간에 배웠죠. 홈탭에서 가 텍스트 박스를 클릭해 주시고 내가 글씨 쓰고자 하는 부분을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글씨를 쓰고 글씨를 확대할 때는 컨트롤 대괄호 이렇게 하면 한 번에 예쁘게 글씨가 써지죠. 그리고 이 글씨를 조금 더 예쁜 글씨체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 하나만 넣고 글씨체만 바꿨을 뿐인데 무언가 조금 그럴싸한 파워포인트 표지가 되는 것 같은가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글씨를 쓰고 내가 이 작업한 이미지를 조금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그림을 선택하시고 서식에 들어가셔서 색깔, 여기에서 색깔을 내가 넣어주시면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 사과는 맛이 없어 보이네요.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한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신다면 제가 다음 강의를 만드는데 조금 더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강의 때 만나 뵙겠습니다.